자, 이거 봐봐. 자, 길이가 이 점 오 미터인 강봉이 인장하중을 받아서 일 점 이 밀리미터만큼 늘어났다. 강봉의 인장 강도가 요만큼이라면 안전율은 얼마냐? 그럼 여러분들 이런 문제 같은 거 풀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야? 문제를 풀 때 제일 먼저 시작을 해야 되는 게 뭐부터 시작을 해야 돼? 단위부터 통일을 시켜야 돼. 단위부터. 뭐든지 다, 여러분들 뭐든지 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돼? 시작을 할 때 문제를 풀 때는 제일 먼저 단위를 갖다 통일을 해주란 말이야. 근데 단위를 통일하는데 뭘로 통일해 주는 게 가장 좋아? 센티로 해주는 게 가장 좋아. 센티로. 어. 공학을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단위는 센티로 가는 게 가장 편하단 말이야. 왜 그러냐면 얘 지금 센티 제곱으로 돼 있지? 만약에 이걸 갖다가 미리로 한다 보면 이거 미리로 고쳐주려면 복잡스러워져 버려. 어? 그러니까 센티로 가는 게 가장 좋단 말이야. 얘도 센티고 얘도 센티야 지금. 근데 여기 보니까 메타하고 미리까지 이렇게 좋아. 그럼 다 센티로 가야지. 그럼 센티로 가면 이 점 오 미터를 갖다 센티로 가면 얼마야? 이백오십이야. 이백오십. 자, 그 다음에 일 점 이 밀리미터를 갖다 센티로 가면 영 점 일이란 말이야. 자, 그럼 이제 일단 다 단위는 다 통일됐어. 자, 여기서 시작을 하는데 뭐 구하라? 안전율 구하라. 안전율 구하라. 그러니까 안전율은 무조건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허용응력분의 극한 강도다. 이렇게 얘기했지? 어? 어? 안전율은 허용응력분의 극한 강도라 그랬어. 허용응력분의 극한 강도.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지. 근데 여기서 보니까 인장 강도는 주어졌지. 인장 강도가 뭐야? 요게 인장 강도지. 극한 강도, 인장 강도잖아. 인장 강도. 극한 강도. 그럼 얘는 지금 여기다 집어만 주면 된단 말이야. 시그마 U는. 그럼 뭘 지금 구해줘야 돼? 시그마 A 허용응력을 지금 구해야 되지? 그럼 허용응력은 어디서 구해야 될 거야? 여기 가만히 봐봐. 길이를 주어졌, 저 길이 주어졌고, 그 다음에 늘음량 주어졌고, 이 값 주어졌어. 그럼 이 시그마 A 값은 어디서 구해야 될까? 시그마 A라고 해가지고, 아, 시그마 A 단위 면적에 작용하는 힘? 이걸 구하려니까, 어, 이거는 사분의 파이 D제곱의 P. 어, 이거는 파이 D제곱의 사 피. 하하, D가 없네. 어? 하중이 없네. 어, 이거 안 되네. 이거 안 되지. 안 된단 말이야. 안 돼. 이거 안 된다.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하는 방법이 있어. 뭔 방법이 있냐. 요렇게 이 값을 이렇게 줬다 이거지. 단 조건 해가지고 이 값을 이렇게 줬지. 근데 지금 이 점 일 곱하기 십의 육승이라는 얘기는 얘는 강, 지금 무슨 재질이 뭐라는 얘기야?
영가.
연강이라는 얘기야. 만약에 여기다가 이 값을 안 줘도 이거는 우리는 연강으로 보고 이 점 일 곱하기 십의 육승을 넣으면 된단 말이야. 근데 이 값을 줬기 때문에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빨리 캐치를 해야 되는 게 뭘 캐치를 해야 돼? 이 값이 주어지면 여러분들은 바로 무슨 법칙을 적용해야 돼? 후크의 법칙을 바로 적용시켜버려야 돼. 이 값이 있으면. 그럼 내가 여기다 후크의 법칙, 그게 뭐라 그랬어? 후크의 법칙은? 후크의 법칙이 뭐야?
응력과 변형률은 무슨 관계에 있어? 비례관계에 있다는 게 후크의 법칙이었었잖아. 그래서 후크의 법칙이 E는 이 입실론이라는 식이 있었잖아. 일반 식이.
예.
아, 아.
예.
자, 그러면 얘를, 요거를 우리가 뭘로 보는 거야? 응력이긴 응력인데 이때는 무슨 응력으로 보는 거야? 허용응력으로 보는 거야. 허용응력으로. 아, 이때는 허용응력으로 본단 말이야. 그러면 자, E에다가 얘는 무슨 변형률이야? 어?
세로
세로 변형률은 뭐야? 원래 길이분의 길이의 변화량이잖아. L분의 람다잖아. 어?
예.
자, 그럼 어떻게 돼? 시그마는. 자, 이 값은 주어졌다. 이 점 일 곱하기 십의 육승에다가, 자, 길이는 얼마야? 이, 이백오십. 그 다음에 얼마만큼 늘어났어? 영 점 일이만큼 늘어났다. 이거. 또 계산하면 이게 단위가 뭐가 나와? 킬로그램 per 센치 제곱이 나온다. 또 나올 거 아니야, 답이 얼마가? 아, 나올 거 아니냐?
네.
그치? 그치? 그럼 요 답을 어디다가? 여기다가 넣어주면 된단 말이야, 여기다가. 여기다. 그럼 어떻게 돼? S는. 자, 얘가, 얘 값 여기 넣고, 그 다음에 사천오백을 넣고, 계산하면 얼마? 그래서 안전율이 나온다, 이거지. 음. 그럼 안전율을 갖다 계산을 했더니 사 점 사오가 나왔다. 예를 들어서. 그럼 여러분은 이거 어떻게 판정해야 돼?
불안정.
불안정이다, 불안정. 다시 설계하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는 거야. 어?
네.
그럼 단위는 뭐야? 안전율은 단위가 있어, 없어?
있어요.
어?
있어요.
있어, 뭐야, 단위가?
퍼센트.
어?
퍼센트.
퍼센트?
킬로그램 퍼센트.
니들, 하, 진짜 답답.
킬로그램.
자, 봐봐. 사천오백이 단위가 뭐야? 킬로그램 퍼센트 제곱이지?
예.
자, 얘는 뭐야? 응력 단위잖아.
네.
응력 단위가 뭐야?
킬로그램. 킬로그램 퍼센트.
킬로그램 퍼센트 제곱 아니냐? 그럼 얘 없어지면 얘 없지, 단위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무대뽀로 얘기하지 말고 이런 단위를 갖다 이렇게 집어넣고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답을 하란 말이야. 없다 있다 하지 말고. 여러분도 피곤하고 나도 피곤해져 버려. 진짜 그렇게 돼버리면. 음. 자, 여러분들 거기 저, 그 보면은 거기 그림이 나와 있을 거야. 일 번 문제를 보면 그림이 하나가 이렇게 좀 나와 있어, 그림이. 그래서 그림은 일단 어떤 그림이었냐면, 자, 여기에 칠천육백 킬로그램이 이렇게 작용을 한다, 이거. 칠천육백 킬로그램. 그 다음에 요거의 직경이 D가 십오 밀리미터야. 아, 십오 밀리미터. 자, 했을 때 뭘 구하라? 최대 하중을 구하라. 이렇게 나왔어. 최대 하중.
최대 하중을 구하라. 자, 그럼 여기 보니까 지금 얘가 지금 무슨 하중이 가고 있는 거야, 지금?
인장하중.
인장하중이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무슨 하중, 무슨 저 하중을 구하라는 얘기야? 무슨 하중을 구하라는 얘기야? 하중 구하라는 거냐? 하중이 아니네. 응력 구하라는 거네. 자, 응력을 구하라니까 얘는 무슨 응력 구하라는 얘기야?
인장.
인장응력 구하라는 거야. 그럼 인장응력 시그마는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무조건?
네.
응력은 다 어떻게 구해?
A분의 P.
A분의 P.
단위 면적에 작용하는 힘이야. 근데 얘는 지금 무슨, 뭐야? 직경이 주어졌지?
예.
직경이 주어졌으니까 얘는 뭐야? 원통이지?
네.
원통이지?
네.
어?
네.
잘 봐. 원통이야. 그럼 원통에 대한 단면적 어떻게 구해?
사분의 파이 제곱.
파이 d제곱이야. 사분의 파이의 d제곱의 p야. 자, 그럼 얘가 파이 d제곱 밑으로 오고 그대로 있고 얘 올라가지? 사 피. 여러분들 이렇게 풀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순서대로 풀어가야 돼. 자, 파이 삼 점 일사에다가, 그지? 삼 점 일사에다가 곱하기 d가 얼마야? 십오 밀리미터지?
네.
그럼 얘를 갖다가 뭘로 고쳐준 게 좋다 그랬어?
센치.
센티로 고쳐줘. 그럼 얼마야?
영 점 일오.
영 점, 어?
일오.
영 점 일오야?
일
얘 십오 밀리미터인데?
아, 일 점 일 점 오.
일 점 오지. 일 점 오. 일 점 오의 제곱. 사에 곱하기 얼마야? 칠천육백. 자, 그럼 얼마? 킬로그램. 단위가 뭐가 나와야 돼? 센티의 제곱. 만약에 여기는 답이 맞았는데 여기 단위가 없다. 틀려, 맞아? 틀려. 단위가 없으면 무조건 틀려. 역학에서는 여기가 답이 맞아도 다 여기 단위가 없으면 무조건 틀려버려. 만약에 단위가 없는 데다가 단위 붙여놓으면 또 어떻게 돼버려? 틀려버려. 그래서 여러분들 단위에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단위를 여러분들 안 잊어버리는 방법이 뭐가 있겠어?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안 잊어버리는 방법이야? 여기다 써주는 거야. 킬로그램. 그 다음 얘는 뭐야? 쟤는 뭐야? 밀리니까 센티지? 센티가 몇 개라니까 두 개잖아. 센티 제곱. 이렇게 써주면 이게 그대로 그냥 거기다 써주면 된다고 이렇게. 단위 생각 안 하고 이렇게 써주면.
그 여기서 단위에도 대괄호 쳐야 돼요.
무슨 대괄호?
그 단위 양쪽에다가.
아, 그건 없어. 이거 그냥 써주면 돼. 단위는. 대괄호 칠 필요 없어. 그래서 이게 일 번 문제야. 일 번 문제.
만약 소수점이 나오면 네 번째까지만
아, 소수점 만약에 사 점 육삼 이렇게 나왔다. 어?
네.
그럼 이런 거는 그냥 사 점 육으로 그냥 해주면 돼. 만약에 사 점 육칠 이렇게 나왔다, 그지? 그럼 여기서 그냥 반올림 칠 이렇게 해보면 돼. 어?
그럼 또 삼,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길이가 L이 사 미터야. 응. 직경이 D가 삼십이 밀리미터야. 그리고 연방에 하중이 구천육백이야.
아, P가 구천육백 하중이. 그러면 늘어난 길이를 구하라. 늘어난 길이를 구하라. 단 조건이 있어. 이는 이 곱하기 십의 사승 킬로그램 미리의 제곱으로 한다. 자, 길이가 사 미터, 삼십이 밀리미터, 구십육, 단 이 값을 이렇게 주어졌다. 요거 구하라는 거야. 늘어난 길이. 늘어난 길이. 요걸 구하라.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 단위부터 일단 뭘로 가? 통일시켜야 돼. 근데 주의할 게 있어. 무조건 막 센티로 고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얘 이 값을 보니까 여기 미리 제곱으로 나와 있지?
예.
이거 여러분들 센티로 고치려면 이거 복잡스러워져 버려요.
네.
어?
네.
이럴 때는 빨리 뭘로 가? 여기에 맞추는 거야. 어?
네.
이 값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여기에 지금 미리로 돼 있으면 센티로 가지 말고 미리로 가보는 게 좋아. 그때는. 어?
네.
뭔인지 알아?
네.
이거는 고치기가 여러분들, 여러분들 고치기 힘들어, 이거. 어? 그러니까 이런 거는 여기에 맞춰주란 말이야.
네.
여기에 이런 거 같은 거는. 그럼 이거를 미리니까 이건 다 미리로 간다. 그럼 L이 미리로 고치면 얼마야? 사 미터를 미리로 고치면 사천 밀리미터. 자, 그럼 지금 다 됐어. 다 통일됐어. 미리로 되니까. 자, 그럼 이제 뭘부터 구해야 돼? 요 람다를 구하라니까. 자, 내가 아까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얘기를 했다. 무슨 얘기를 했냐면, 저기에 이 값이 주어지면 바로 머리에 떠야 되는 게 무슨 법칙? 후크의 법칙. 무조건 단 조건에 이 값이 붙어버리면 바로 여러분들은 어디에 적용? 후크의 법칙을 적용한다. 그러면 시그마는 뭐야? 이 입실론이다. 자, 이 입실론이야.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이에다가, 자, 얘는 뭐야? 세로 변형률이니까 L분의 람다, 이렇게.
네.
L분의 람다. 자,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지금 여기 보니까 이 원통으로 돼 있지? 하중 주어졌지?
네.
그럼 얘는 뭘로 구하면 돼? 응력이니까 단위 면적에 작용하는 힘. 아, 그지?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여기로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A분의 P에, A분의 P에 어떻게 돼? L분의 이의 L분의 람다. 이렇게 되잖아.
네.
어, 그대로 지금 들어온 거야. 그럼 얘 올리고 얘 밑으로 내리면 어떻게 돼? A, E, 람다는 P, L 이렇게 되잖아. 뭐 구하라? 요거 구하라는 거야. 늘음량. 그럼 람다는 자, 얘 밑으로 가고 얘 올라가니까 A, 이분의 P, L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으면 되지. 자, 요건 어떻게 돼? 사분의 파이에 D가 얼마야? 삼십이에 제곱에, 그지? D의 제곱이니까 이가 이거지? 이에 곱하기 십의 사승. P가 얼마야? 구천육백 곱하기 L이 얼마야? 사천.
자, 얘는 단위가 뭐가 나와야 돼? 느름량이니까 미리가 나와야지, 미리.
네.
자, 이거 계산을 해야 돼. 그 계산을 하려면 뭐가 없으면 안 돼? 계산기 없으면 안 된다, 이거. 풀어보란 말이야. 피에스 전단 하중이 오천이야. 오천 킬로그램. 단, 단, G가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팔일 곱하기 십의 사승 킬로그램 per 미리의 제곱이다. 뭘 구하라? 전단 변형률 구하라. 응. 자, 단면적이 A가 천 밀리미터 제곱, 전단 하중이 오천일 때 전단 변형률을 구하라. 감마 구하라는 얘기야. 감마. 감마. 단, G값은 영 점 일 곱하기 십의 사승이다. 이거 어떻게 세야 돼? 아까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G값이나 E값이 이렇게 나오면 바로 어디에다 적용한다? 후크의 법칙을 적용하는데 후크의 법칙도 두 개가 있었어. 인장과 압축에 의한 후크의 법칙이 있었고 전단에 의한 후크의 법칙이 있었어. 그럼 얘는 지금 어디에 대한 후크의 법칙이야? 전단에 의한 후크의 법칙이야. 그럼 전단에 대한 후크의 법칙은 우리가 어떻게 했었어? 어떤 식이 있었어? 아까는, 아까는 우리가 인장, 인장이나 압축일 때는 시그마는 이 입실론이었었지? 아, 아, 후크의 법칙이.
네.
전단이일 때는 뭐가 있었어? 타우는 G감마라는 식이 있어. 후크의 법칙. 아, 아, 이거 했단 말이야. 이거 이거 해줬어, 내가. 아, 후크의 법칙 적용이야.
네.
이거 후크야. 이거 후크의 법칙 이것도. 내가 보면 지금 이거 여기서 이제 애들 틀린 애들 많을 거야. 여기서는. 그래서 우리가 타우는 G감마다 해. G감마. 그래서 전단 변형률을 구하라 그러면 요거라고 말해요. 요거. 타우는 G감마. 그러면 여기서 요거는 뭘 얘기하는 거야? 감마는 지금 뭐야? 전단 변형률이지. 요거 구하라는 얘기야. 요거 감마. 그럼 감마는 어떻게 돼? 감마는 G분의 타우 이렇게 되지. 아? 그잖아. 아? G분의 타우야. G분의 타우. 자, 그럼 어떻게 돼? G는 주어졌어, 여기. 영 점 팔일 곱하기 십의 사승. 그지? 킬로그램 per 미리의 제곱. 아, 됐어. 자, 그 다음에 타우는 어디서 구해줄까? 타우를 구하는 대신에 면적하고 하중을 줬지. 어? 그러면 타우는 전단 응력은 어떻게 구해? 단위 면적에 작용하는 힘. 그럼 면적이 얼마야? 천. 천. 천 밀리 제곱. 아, 그 다음에 오천.
오천 킬로그램. 그럼 얼마야? 오 킬로그램 per 밀리의 제곱이 전단응력 타우 값이야. 그럼 얘를 어디다가? 여기다가 대입을 시키면 어떻게 돼? 그럼 얼마야? 오 킬로그램 per 밀리의 제곱. 자, 얘, 얘 없어지지? 이거 전단변형률, 이거 변형률 단위 있어 없어? 없어. 이거를 계산하면 얼마 해서 전단변형률 값이 나온다. 아쉽지? 주연아, 다 알아? 안 적어도 되겠어? 자, 직경이 D가 삼십 밀리미터야. 그 다음에 길이가 L이, 길이가 일 미터. 일 미터인 연강봉에 인장하중을 가했더니 늘어난 길이가, 늘어난 길이가 영 점 오 밀리미터야. 자, 오 밀리미터. 동시에 직경이 줄어들었다. 직경이 줄어든 게 영 점 영영오 밀리미터야. 자, 이때 뼈와 송의 비하고 뼈와 송의 수를 구하라. 수를 구하라. 뼈와 송의 비하고 뼈와 송의 수를 구하라. 자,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 뼈와 송의 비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구했어?
일보다 작게.
자, 뼈와 송의 비는 어떻게 구해? 응? 세로 변형률분의 가로 변형률이라고 그랬어. 자, 세로 변형률은 우리가 어떻게 구하면 돼? 세로 변형률은 원래 길이분의 길이의 변화량 람다. 어? 그지? 어? 맞아, 틀려? 맞잖아. 그러니까 어때? 길이가 얼마야? 일 미터. 자, 단위가 지금 다 뭐야? 뭘로 가면 좋을 것 같아? 이제 메타고 여기 지금 미리고 미리고 미리야. 그럼 이, 이런 거 같은 건 이제 뭘로 가야 돼? 센티로 가죠. 어? 왜? 아까 같이 뭐 per 미리 제곱 이런 게 없잖아. 그러니까 센티로 가잔 말이야.
네.
그럼 얘 센티로 가면 길이가 얼마야?
센치.
백 센티미터. 자, 얘는 얼마야? 센티로 가면 삼.
삼.
자, 얘 센티로 가면 얼마야? 영 점 영오 센티미터. 얘 센티로 가면 얼마야? 영 점 영영영오 센티미터. 이렇게 돼. 어? 그죠? 어. 그럼 원래 어때? 길이가 얼마야? 백 센티미터. 백 센티미터. 그 다음에 람다가 얼마야? 영 점 영오 센티미터.
자, 얘네들 없어지니까 얘 답 전부야. 단위가 있어 없어? 변형률 없지. 그럼 여기서 얼마가 나올 거야? A 값이 나온다. 얼마가 나오겠지? 그 다음에 가로 변형률은 어떻게 구해? 가로 변형률은 원래의 지름분의 직경의 변화량, 델타. 그러니까 원래의 직경이 얼마야? 삼십. 삼십이 아니라 삼 센티미터. 자, 그 다음에 델타가 얼마야? 요거지. 영 점 영영영오
영, 영,
센티미터. 그럼 얘도 단위가 있어 없어? 단위 없지?
네.
어, 그럼 여기서 B 값이 나올 거야. B 값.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가 A고, 그지? 얘가 B지? 어?
예.
오케이. 그럼 요 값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얼마 해가지고 나와. 그럼 퓨아송에 B는 단위가 있어 없어?
없을 거예요.
없지. 얘도 없으니까 얘도 없으니까 단위가 없지. 퓨아송의 B는 이렇게 구하고, 퓨아송의 수는 어떻게 구하면 돼?
역수.
퓨아송의 수는 뮤분의 일이잖아. 역수잖아. 역수.
네.
그럼 역수니까 얘가 만약에 여기서 C 값이 나온다. 어? 그럼 C분의 일 해보면 얼마 해서 수가 나온다. 어? 쉽지 이건. 킬로그램 미리의 제곱이다. 재료를 사용하여 안전율이 사다. 이거야. 안전율이 사다. 사로 설계한다고 한다. 허용 응력은 얼마로 제한해야 되겠느냐? 허용 응력은 얼마로 해야 되겠느냐? 이거 아까 금방 한 거지? 우리 배운 거지? 응, 그거요. 안전율. 안전율 사 해줬고, 극한강도 값 줬고, 시그마 A 값. 자, 안전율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내가 아까? 허용 응력분의, 허용 응력분의 극한강도다.
극한 강도.
이렇게 얘기했어. 그럼 요거 구하라는 거야? 지금 허용 응력은. 아니, 간단하지. 시그마 A, 허용 응력은 S분의 시그마 U. S가 얼마야? 사. 사. 시그마 U 얼마야? 삼십육 킬로그램 파 미리의 제곱. 그럼 얼마야? 사, 구, 삼십육이지? 구 킬로그램 미리의 제곱. 음, 간단하네. 법칙, 설명. 이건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설명을 해. 내가 후크의 법칙이 인장과 압축에 대한 후크의 법칙이 있고 전단에 대한 후크의 법칙이 있다 했지? 그래서 인장과 압축에 대한 후크의 법칙을 여러분들이 설명을 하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잘 설명하는 데 따라서 점수를 내가 차별을 둘 거야, 이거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예를 들어서 이런 재료가 이렇게 있다 이거지. 그 재료가 있으면 여기다가 인장 실험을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인장 실험을 했더니, 이렇게 해서 연결을 했더니 여기서 뭐 이런 그림이 나와서 여기가 뭐 A, 뭐 B, C, D, E, F 해서 여기가 비례한도, 무산도 해가지고 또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 탄성 구간, 소성 구간 하고 이걸 딱 쪼개서 나가니까 사십오 도 각도로 나가서 뭐 루이스 라인이다 뭐 이렇게 해서 설명을 짜자자작 잘 하는 사람들은 점수를 잘 줄 거고, 그냥 대충 쓰는 사람들은 대충 나도 점수 줄 거야. 여러분들이 알아서 설명하란 말이야, 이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후크의 법칙은 뭐라고 했어? 응력과 변형률은 비례관계에 있다. 뭐 시그마는 이거에 비례관계가 있는데, 여기다가 수학식으로 하려니까 이렇게 이자를 붙여서 이를 뭐 세로 탄성계수, 뭐 영계수 뭐 이렇게 있고, 뭐 시그마는 A분의 P에서 E에다가 뭐 L분의 람다에서 A 람다는 뭐 피엘에서 뭐 람다는 A분의 피엘이다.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점수 잘 줄 거다 이거지. 쓰는 방식. 여러분들이 알아서, 알아서 이건 하라 이거야. 알아서. 아, 알아서 하란 말이야, 이거는. 이건 분명히, 분명히 차등을 들 거야, 내가 점수를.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무튼 잘 소화를 하라 이 말씀이야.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칠 번이 뭐가 있냐면, 칠 번이 재료역학의 정의가 있어. 재료역학의 정의. 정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설명하라 이거야. 재료역학이 뭐다? 간단하게 설명해, 저것도.